하나님의 사람들이여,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진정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씨로서 살고 있습니까? 성경에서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여러분은 현재 그 아브라함의 씨로서 존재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오늘 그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말씀하셨습니다. 분명코 성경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이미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그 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성경에서 밝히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때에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다시 행하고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은 오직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 그리스도께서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자신의 존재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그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은 천국의 아들입니까? 악한 자의 아들입니까? 오늘 이날에 잠잠히 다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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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말씀하셨나이다. 곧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이 나라 대한민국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이 나라 대한민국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이 나라 대한민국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아멘, 아멘, 아멘.